오늘 날짜 기준 2025년 10월 18일 6시 암호화폐 시장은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며 실시간 시황에 따라 다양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장 최신 정보에 따르면 대장주 비트코인은 현재 1억 6,512만 원으로 0.10% 소폭 하락하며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595만 7천 원으로 0.03%의 미미한 상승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엑스알피 역시 3,577원으로 0.42% 소폭 상승하며 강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주요 암호화폐들은 대체로 보합권에서 큰 변동성 없이 움직이며 안정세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반면 일부 알트코인들은 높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특히 조라는 35.09% 급등하며 154원을 기록했고, 에테나는 8.75% 상승한 671원, 라그랑주는 8.45% 상승한 603원에 거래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하지만 하락세가 두드러진 코인들도 있었습니다. 제로베이스는 33.51% 폭락하며 641원을 기록했습니다. 바운드리스는 12.80% 하락한 402원, 인피닛은 9.20% 하락한 227원에 거래되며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맨틀과 체인링크 역시 각각 5.11%, 3.94% 하락하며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솔라나와 스토리는 각각 0.57%, 0.53%의 완만한 상승을 보였으나 에이다와 수이, 온도파이낸스는 각각 1.52%, 2.03%, 1.89% 하락하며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시장 전반에 걸쳐 특정 알트코인에 대한 단기적인 투기 심리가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주요 암호화폐의 안정세 속에서 개별 종목 장세가 펼쳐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인 투자 심리는 주요 코인에 대한 신중함과 함께 고변동성 알트코인에 대한 선택적인 투심이 공존하는 혼조 양상입니다. 코인 차트 분석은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 RSI 등 기술 지표를 활용하지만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확률일 뿐입니다. 예측은 참고용이며 투자 결정은 반드시 본인의 판단하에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22, 체인링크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에서 체인링크는 25,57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4시간 동안 3.94% 하락한 수치로 1,050원가량의 가격 조정을 보였습니다. 최근 동향을 살펴보면 지난 8월 체인링크는 월간 기준으로 최저점인 약 15달러에서 18일 기준 약 25.58달러까지 70.5%의 인상적인 상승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이러한 가격 상승은 2025년 최고가에 근접하는 움직임으로 평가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9월 19일 기준 시장에서는 25.30달러가 중요한 가격대로 언급되었으며 이 수준을 돌파할 경우 2021년 10월 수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가격 상승으로 인해 과매수 위험에 대한 경고도 함께 제기된 바 있습니다.
현재 체인링크의 가격 추세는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역시 아래에 위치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보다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고 있어 하락 추세가 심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현재 25,570원의 가격은 최근 24,220원에서 34,610원 사이의 범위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9위 두들즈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에서 두들즈는 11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두들즈는 0.50원 상승하며 4.76%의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두들즈는 지난 10월 7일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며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상장 직후 9원대에서 18원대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거래량 또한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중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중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신호도 감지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소폭의 반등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흐름을 살펴보면 두들즈의 현재 11원이라는 가격은 최근 9원에서 24원 사이의 변동폭 중 비교적 낮은 위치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8위 라그랑주 소식입니다. 오늘 2025년 10월 18일 업비트 실시간 데이터에 따르면 라그랑주의 현재 가격은 603원이며 지난 24시간 동안 8.45% 상승한 47원의 변동률을 보였습니다. 라그랑주는 지난 9월 18일 오후 7시 30분 업비트 원화 마켓에 상장되며 투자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한 지난 6월 4일 바이낸스를 포함한 주요 거래소 상장 직후 무려 185% 급등하며 1.5달러에 거래되는 등 강력한 초기 시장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재 제공된 데이터로는 라그랑주의 충분한 차트 정보가 부족하여 장기적인 가격 추세 분석은 어렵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7위 온도파이낸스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온도파이낸스의 업비트 실시간 가격은 1,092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온도파이낸스는 1.89% 하락하며 21원 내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신 소식통에 따르면 온도파이낸스는 2025년 10월 7일 오아시스 프로를 성공적으로 인수했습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온도파이낸스는 SEC 승인 브로커 딜러 및 ATS, TA 라이선스를 확보하며 중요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이는 디파이와 전통금융시장을 연결하고 토큰화 영역을 확장하려는 온도파이낸스의 전략적 움직임으로 풀이됩니다. 앞서 2025년 7월 18일에는 토큰화된 미 국채 펀드인 USDY를 출시하며 세이 네트워크에 통합한 바 있습니다. USDY 출시 직후 온도파이낸스 토큰 가격이 12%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높은 신뢰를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가격 추세를 분석해보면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기적인 방향성 모색이 중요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또한 아래에 위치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더욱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고 있어 하락 추세가 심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소폭 반등할 여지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을 주시해야 합니다. 현재 1092원의 가격은 최근 962원과 1518원 사이의 범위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온도파이낸스의 향후 행보와 시장 반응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6위 스토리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 실시간 데이터에 따르면 스토리 코인의 현재 가격은 8,595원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스토리는 45원, 즉 0.53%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가격 추세 분석 결과 스토리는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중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전반적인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반등할 여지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8,595원의 가격은 과거 1,727원에서 20,990원 사이의 범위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5위 수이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국내 주요 거래소 업비트에서 수이의 가격은 3,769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수이는 2.03% 하락하여 78원 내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지분증명 기반 staking이 이더리움 중심에서 벗어나며 수이와 같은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21셰어스는 2025년 5월 수이 현물 ETF 승인 신청 서류를 제출했으며 이에 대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결정은 2026년 1월 18일로 예정되어 있어 시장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고는 2025년 6월 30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솔라나, XRP와 함께 수이를 플랫폼에 지원한다고 밝히며 기관 투자자들에게도 접근성을 넓히고 있습니다. 수이는 2025년 1월 4일 5.35달러라는 역대 최고가를 기록한 바 있으며 2025년 6월 21일 기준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 순위 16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수이의 가격은 단기적으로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으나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지속적인 주시가 필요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또한 아래에 위치해 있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고 있어 하락 추세가 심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반등의 여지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가격인 3,769원은 최근 3,520원에서 5,510원 사이의 가격 범위 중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4위 맨틀 소식입니다. 업비트 실시간 데이터에 따르면 2025년 10월 18일 현재 맨틀은 2,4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맨틀은 5.11% 하락하여 134원가 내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맨틀은 지난 10월 6일 2.18달러, 한화 약 3,081원까지 상승하며 시가총액 24위 암호화폐로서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당시 24시간 거래량이 54% 이상 급증하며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핵심 개발 소식으로는 2025년 8월 30일 레이어 제로 코어를 통한 omnichain 통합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MNT 위 cross-chain 전송이 원활해졌습니다. 또한 9월에는 FOMC 발표를 앞두고 맨틀 코인이 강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재 맨틀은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여 중기적인 방향성 주시가 필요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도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흐름상 맨틀의 현재 가격은 2,050원에서 4,161원 사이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3위 에이다 소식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10월 18일 기준 업비트에서 에이다의 가격은 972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에이다는 1.52% 하락하며 15원 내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에이다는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장기적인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고 있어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소폭 반등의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최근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에이다는 913원에서 1300원 사이의 박스권 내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한편 2025년 10월 13일에는 카르다노, 즉 에이다의 2025년부터 2030년까지의 가격 예측 및 분석 보고서가 업데이트되어 주목받았습니다. 이는 에이다의 장기적인 가치와 성장 잠재력에 대한 시장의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현재 시장의 전반적인 변동성 속에서 에이다가 어떤 흐름을 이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투자자들은 에이다의 기술적 지표와 시장 동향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2위 에테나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 기준 에테나는 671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8.75% 상승한 54원의 변동률을 보였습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에테나의 합성달러 토큰인 우스데의 depegging 이슈에 대한 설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테나 창립자는 지난 10월 13일 해당 문제가 조직적인 공격과 오라클 문제에서 비롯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에테나는 10월 10일 우스데위 발행 및 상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2024년 12월에는 준비금의 90%를 블랙록 BUIDL에 할당하는 새로운 staking 전략을 발표하며 우스데위 안정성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스데는 약 130억 달러 규모의 합성 달러 토큰으로 지난 9월 9일부터 주요 거래소에서 USD, USDC 및 USD, USDT 거래상이 개시되며 시장에 안착했습니다. 에테나는 단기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이며 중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긍정적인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현재 가격인 671원은 522원에서 1077원 사이의 범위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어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에테나의 기술적 안정성 강화 노력과 시장 움직임을 주시해야 할 시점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1위 인피닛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에서 인피닛은 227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 24시간 동안 9.20% 하락한 23원 변동을 보였습니다. 최근 소식으로 10월 17일자 간방코인 뉴스에서 인피닛이 언급되었으나 구체적인 변동 내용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인피닛은 충분한 차트 데이터가 부족하여 의미 있는 가격 추세 분석을 진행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0위 플라즈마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플라즈마의 업비트 실시간 가격은 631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플라즈마는 4.39% 하락한 29원의 변동폭을 보였습니다. 최근 소식으로는 지난 9월 25일 업비트에서 플라즈마 거래 지원 기념 퀴즈 이벤트가 진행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플라즈마의 단기적인 가격 흐름은 현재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또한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주의 깊은 관찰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고 있어 하락 추세가 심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반등의 여지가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플라즈마의 가격인 631원은 최근 558원에서 2445원 사이의 움직임 중 비교적 낮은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9위 조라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기준 업비트 실시간 데이터에 따르면 조라코인은 현재 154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조라는 40원, 즉 35.09%라는 상당한 가격 상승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조라와 관련된 구체적인 최신 뉴스나 심층적인 가격 추세 분석을 위한 충분한 데이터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8위 바운드리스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 기준 바운드리스의 실시간 가격은 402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4시간 동안 12.80% 하락한 수치로 59원만큼 감소한 변동률을 보였습니다. 최근 바운드리스는 중요한 이슈에 직면했습니다. 지난 10월 2일 상장 17일 만에 유해 종목으로 지정되는 상황이 발생했으며 이에 대해 바운드리스 측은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운드리스는 2025년 9월 15일 업비트, 빗썸 등 국내 주요 거래소에 상장하며 시장에 데뷔했습니다. 또한 9월 15일에는 바이낸스 알파에서도 상장되는 등 초기부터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현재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을 받고 있으며 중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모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형성하며 강력한 상승 추세를 시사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 및 중장기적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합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현재 바운드리스의 가격은 212원와 3,881원 사이의 범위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7위 도지코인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도지코인의 업비트 실시간 가격은 288원이며 24시간 변동률은 0.00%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동향을 살펴보면 10월 14일 비트코인이 보합세를 보이는 가운데 도지코인은 이더리움, XRP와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최근 매도세 이후 중요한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10월 10일에는 도지코인이 0.16달러 이상의 지지선을 유지하지 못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투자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9월 18일 발표된 벤징가의 보고서에 따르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그리고 도지코인은 SEC 정책 변화에도 불구하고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9월 7일에는 시가총액 상위 10개 암호화폐 중 도지코인 다음으로 리플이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며 시장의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10월 18일을 기점으로 정책 변화를 예고하고 있어 도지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도지코인의 가격 추세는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지속적인 하락 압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인 288원은 최근 흐름에서 270원에서 400원 사이에 비교적 낮은 위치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6위 솔라나 소식입니다. 솔라나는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에서 28만 4,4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4시간 동안 0.57% 상승한 1,600원의 변동폭을 기록한 수치입니다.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10월까지 4개의 솔라나 현물 ETF에 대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되며 오늘 10월 18일은 SEC의 중요한 결정이 예고된 날짜 중 하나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SEC의 움직임은 솔라나가 제도권 금융시장에 더욱 편입될 수 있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솔라나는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네트워크들과 경쟁하며 공급량 측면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격 추세를 살펴보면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방향성 관찰이 필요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역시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기술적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솔라나의 가격은 26만 6천원에서 35만 800원 사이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반등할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5위 제로베이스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에서 거래되고 있는 제로베이스는 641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 24시간 동안 33.51% 하락하여 323원가량 가격이 내려앉았습니다. 최근 업비트에 상장된 제로베이스는 상장 후 1,500억 원이 넘는 거래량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다만 단기간 내 높은 거래량을 보인 후 급격한 가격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제로베이스는 2025년 4분기 중 anti-MEV 솔루션 배포와 제로지식 분산 키 생성 기능 도입을 통해 기술적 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분한 차트 데이터가 부족하여 중장기적인 가격 추세 분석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4위 테더 소식입니다. 2025년 10월 18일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테더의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업비트 실시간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테더의 가격은 1,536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4시간 동안 0.52%인 8원이 상승한 수치입니다. 테더의 가격 추세는 단기적으로 명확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긍정적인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장기 이동평균선 또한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형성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시사하고 있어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재 테더의 가격은 최근 흐름상 1385원에서 1655원 사이에 비교적 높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2025년 9월 4일 미국 8월 고용보고서 발표와 동시에 20억 테더가 신규 발행되었던 소식이 주목됩니다. 이는 시장의 특정 상황과 연관된 대규모 발행으로 테더의 시장 내 역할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3위 이더리움 소식입니다. 오늘 2025년 10월 18일 현재 업비트 기준 이더리움의 가격은 595만 7천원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2,000원 상승하며 0.03%의 소폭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시장 흐름을 살펴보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이 보합세를 보이는 와중에도 엑스알피, 도지코인과 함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가오는 10월 24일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향방을 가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ETF와 관련하여 지난 8월 18일 미국 세크는 트루스 소셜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ETF에 대한 검토 기간을 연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이더리움 ETF 승인 여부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을 계속해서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서 지배적인 레이어 2 네트워크가 되기 위한 프로젝트 간의 경쟁이 더욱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 추세 분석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주시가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여 더욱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최근 흐름에서 556만 5천원과 679만 3천원 사이에 비교적 낮은 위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2위 비트코인 소식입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1억 6,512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0.10% 하락하며 17만원가량 조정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관심사 중 하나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여부입니다. 지난 8월 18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트루스 소셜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ETF를 포함한 여러 제한 펀드에 대한 검토 기간을 연장한 바 있습니다. 특히 오늘인 10월 18일 SEC의 중요한 회의가 예정되어 있어 관련 결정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10월 14일 보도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현재 보합세를 보이며 반등 랠리가 정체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매도세 이후 중요한 상승 가능성을 시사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가격 흐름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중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어 방향성 전환 여부를 주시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보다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현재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기술적 분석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은 열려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현재 가격은 1억 5,710만 원과 1억 7,986만 9천 원 사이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거래량 순위 1위 XRP 소식입니다. 현재 2025년 10월 18일 기준으로 XRP의 업비트 실시간 가격은 3,577원이며 24시간 동안 0.42%, 즉 15원 상승한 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XRP 관련 주요 소식으로는 지난 3월 25일 리플랩스가 SEC와의 소송에서 합의에 도달했다는 긍정적인 뉴스가 있었지만 2024년 10월 18일 SEC가 공식적으로 XRP 판결에 항소하면서 법적 불확실성이 다시 대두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9월과 10월 사이에는 항소심 추가 구두 심리가 진행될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XRP의 가격을 오랫동안 억눌러온 가장 큰 리스크 중 하나였던 SEC 소송의 여파는 여전히 시장의 주요 관심사로 남아있습니다.
지난 9월 18일 사상 최초로 XRP ETF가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3달러 아래로 붕괴되어 현재 2.80달러 수준에서 거래되며 시장에 위화감을 안겼습니다. 가격 추세 분석에 따르면 XRP는 단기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중기 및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아래에서 움직이며 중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신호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은 존재하나 중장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지속될 수 있는 복합적인 상황으로 풀이됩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XRP의 현재 가격인 3,577원은 3,013원과 4,379원 사이에서 비교적 낮은 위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5월 27일에는 XRP가 비트코인 대비 18% 이상 하락하는 등 약세를 보이기도 했으며 8월에 잠시 3달러 위에서 안정세를 보였던 흐름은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XRP는 비트코인에 비해 유동성이 적은 알트코인 특성상 급락 가능성 또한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코인 투자를 기원합니다.